오늘도 밖에 날씨가 지금 구월 십일인데도 이렇게 뜨거워요. 근데 아, 다음 주에 저희가 캠핑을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마트에 장을 보러 갑니다. 얼른 준비해서 나가볼게요. 물 하나 챙겨서 이제 출발합니다. 왜? 왜 밥이 없나 또? 밥 있나 볼까? 이리 와봐. 밥이 없나 또? 아이고 또 밥이 없네. 응, 밥 줄게. 아이고야 배고프다고. 알았어 알았어. 엄마 이제 마트 갔다 왔잖아. 줄게. 밥 먹자. 이리 와. 음. 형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. 엄마가 밥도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가버렸다 그치? 오늘 마트에서 사온 장봐온 것들 또 보여드릴게요. 우리 막내 중이 아들이 구멍이 뚫린 도너츠가 먹고 싶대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 마트에서 행사하길래 두 박스. 저희는 가족이 많아서 무조건 두 박스예요. 두 박스. 그 다음에 이 검은 봉다리 정체가 뭘까요? 검은 봉다리도 두 개, 무조건 두 개. 그 다음에 미역국 끓일 때 넣을 황태 북어채. 아, 이거. 이거 신짱 고구마 맛이에요. 얘가 우리 지난번에 한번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고구마 맛이 진하게 나요. 그리고 파 한 단. 그 다음에 바나나. 바나나 오다가 배가 고파서 하나 떼 먹었어요. 바나나랑 여기 안에는 다 고기예요. 고기. 자, 엄마가 바난다. 엄마가 바나나 안 바나나 봐야겠다. 이거 다 원 플러스 원 했어요, 오늘. 무조건 두 개. 원 플러스 원, 두 개. 그 다음에 나중에 김밥 싸려고요. 김밥햄도 두 개. 맛살도 큰 거 하나. 우엉은 하나. 음.
그 다음에 요거는 오리, 오리 훈제인데 닭다리 살로만, 다리 살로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두 개. 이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음, 요거는 닭다리 살, 생살. 요건 나중에 우리 캠핑 갈 때 제가 요리를 만들어 가려고요. 나중에 영상으로 봐주세요. 그 다음에 어, 캠핑하면 삼겹살 빠질 수 없죠. 삼겹살 두 팩. 그 다음에 요거는 국거리 소고기. 음, 요렇게 끝. 일단 배가 고프니까 하나는 냉장고 넣어놓고 하나만 먼저 해서, 아, 꽉 찼는데 일단 넣어놓고, 아, 물이 엄청 끓어요. 팔팔 끓을 때 바쁘다 바빠. 오른손 왼손 막 바쁘네요 지금. <laughs> 자, 한번 뒤집어, 뒤집어주고. 저는 콩나물 삶을 때 그냥 뚜껑 안 닫아요. 그냥 뭐 비린내 난다 뭐 어쩐다 저쩐다 해서 그냥 안 닫고 그냥 이렇게 그냥 삶아요 저는. 음. 자, 콩나물 삶는 동안 계란을 살짝 이렇게 해서 저대로 두면 안에가 반숙처럼 돼요. 저는 콩나물 이렇게 삶으면 안 씻거든요. 아까 이미 많이 씻었거든요. 꺼내기 전에 마늘을 살짝만 이렇게 넣고 뜨거운 콩나물 그냥 위에다 이렇게 넣어요. 이제 마늘은 이렇게 하면은 음, 살짝 익겠죠. 이 뜨거운 콩나물 열기에 음, 이렇게 묻어놓고, 그 다음에 소금 또 살짝만, 살짝, 정말 살짝만. 왜냐면 양념장 따로 만들 거니까. 음, 요만큼. 비빔밥 양념장 만들 때 마늘 정말 조금만 넣을 거예요. 마늘 요만큼. 진간장, 아이고야, 하나, 둘, 음, 요만큼 반 숟가락. 그 다음에 파 송송 썰어 넣을 거예요. 잘게 이렇게 해서 넣고, 참기름은 여기다 안 넣고 저는 그냥 밥 위에 살짝 뿌려서 먹을 거예요. 이제 먹어볼게요. 콩나물 가득 넣을 거예요, 저는. 밥이 좀 많네. 콩나물 아삭아삭거리는 게 되게 먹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참기름 넣고, 자, 깨도 좀 뿌리고, 그리고 아까 만든 양념장, 파 듬뿍 양념장을 이렇게 얹고 터트려서 와우 비벼 먹으면 돼요. 맛있겠죠? 한번 비벼 볼게요. 반찬은 뭐 별거 없어요. 깍두기 하나 어, 놓고 된장찌개랑 같이 먹어볼게요. 맛있으려나? 비빔밥은 젓가락으로 비비라고 하더라고요. 음, 참기름 냄새 너무 고소해요. 음, 맛있어요. 아삭아삭 콩나물. 음. 많을 줄 알았는데 안 많았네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아까 다이소 갔었거든요. 근데 아, 마트나 다이소 아직 사람들이 옆에 있으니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소개해 드릴게요. 요거 계란 용기 천 원밖에 안 해요. 저희 집에 여기 여섯 개짜리 캠핑용 계란 용기가 있는데 저희 가족은 여섯 개로는 좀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하나 샀고, 그 다음에 이 채망도 분명히 어디 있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하나 더 샀고, 요거는 접시 놓을 트레이 한 개 더 구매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밭에서 지금 배추 모종하고 심잖아요. 근데 부러졌어요, 모종삽이. 그래서 이렇게 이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. 그래서 이거 하나 샀고, 그 다음에 아까 어, 보여드렸던 깔끔이 숟가락 요거 천 원밖에 안 하네요. 천 원짜리 두 개 더 샀어요. 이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추석 음식 할 때 제가 튀김을 할 거라서 스테인리스 바트 요거 하나 샀어요. 나중에 요리할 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